격투기 읽어주는여자 격녀입니다. 오늘 경기는 대한민국 태권파이터 하운표 선수의 경기를 리뷰하겠습니다. 이천일 년 전국 종별 태권도 선수권 대회 우승, 이천오 년 전국체전 태권도 인천 대표, 전 KICKBOXING 미들급 한국 챔피언을 지내며 사십삼 전 삼십이 승의 전적에서 보여주듯 대한민국 입식 베테랑 파이터인 하운표 선수는 AFC 십삼 한중 국가대항전을 통해 에이에프씨에서 데뷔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한중 국가대항전은 각 국가의 전통 무술을 주특기로 앞세워 대한민국 태권도와 중국의 쿵푸를 베이스로 한 입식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하운표 선수와 대결을 하게 된 구오스시엔 선수는 대만 프로복싱 삼 회 우승, 대만 프리컴뱃 케이원 준우승을 기록한 바 있으며 중국을 대표하는 전통 무술인 쿵푸의 명예를 걸고 싸우겠다는 출사표 던졌습니다. 하운표 선수는 대한민국의 전통 무술인 태권도가 격투기에서 얼마나 훌륭한 기술을 보여줄 수 있는지 멋진 발차기 기술을 통해 반드시 승리하겠다며 출사표 던졌습니다.
일 라운드입니다. 자, 초반 타격전. 자, 네.
자, 타격전에 대해서 주먹에 대해서 또 펀치 뒤돌려차기를 날려봤던 하운표 선수고요.
그렇죠. 네.
자, knee kick.
자, 발차기와 찌르기가 있는 태권도고요.
자, 뒤돌려차기 knee kick.
돌면서 네.
자, 역시나 하운표 선수는 킥을 상당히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부담감은 있을 거예요. 어, 엄청난 케이지 열기입니다.
자, 거리 유지하면서 시계 방향 돌면서 왼손 잽, 리치 어드밴티지, 그리고 신장의 어떤 유리한 부분 살려보고 있고요.
네. 네. 돌려차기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하운표.
아, 두 선수 모두 탐색전 없이 초반부터 풀 스로틀입니다.
네.
자, 가드 올리면서 돌진해봤던, 자, knee kick 허용하죠.
Knee kick, knee kick.
아, 로우 킥 좋습니다.
Low kick.
잘 막아냈고요.
자, 네. 킥 방어도 좋습니다. 하운표. 다시 로우 킥. 다시 knee kick.
자, 원거리 knee kick, 근접전 knee kick 좋습니다.
네.
하운표.
자, 스진 선수가 지금 자세를 낮추고 들어오는데요. 다시 네.
네, 그런데 저렇게 깊숙이 파고 들어서 들어오는 펀치는 위험하죠.
네.
하운표도 주의해야 합니다.
자, 로우 킥 계속 차줍니다. 그리고 knee kick. 일단 뭐 킥에 대한 뭐 거리에 대한 킥을 바꿔주는 예, 예, 이 전술은 잘 통하고 있어요. 하운표.
그렇습니다. 로우 킥, 근접전 knee kick.
네.
자, 계속 허용하고 있는 구오스시엔이고요.
구오스시엔 선수는 계속 저돌적으로 지금은 예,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 로우 킥 데미지가 조금씩 쌓이는 것 같습니다.
네네, 쌓이고 있습니다. 충분히 쌓이고 있고요.
네. 자, 이럴 때일수록 계속 차주는 게 좋죠. 하운표.
자, 고개를 흔들면서 no damage를 어필하고 있는 구오스시엔인데 그럴 일은 없죠.
네. 앞손 길게 뻗고 있습니다. 하운표.
자, 뒤돌아차기를 또 시도해봤던 하운표고요.
네. 아, knee kick 치고 빠집니다.
아,
아, 굉장히 빠른 knee kick이었어요.
자, 이번엔 이 단 차기.
네. 다시 킥 공격 원투 이어집니다.
또 한 번. 오!
아, 지금 다운이 선언이 됐군요.
다운이죠. 그 첫 번째 그 뒤돌아차기 들어갔을 때, 돌려차기 들어갔을 때 no damage를 어필했었거든요.
네. 네.
구오스시엔이. 그러자 두 번, 세 번이 들어갔어요.
아!
오!
다시 한번 다운입니다. 뒤돌려차기. 자, 정확한 타격 들어갔고요. 자, 하운표 선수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어요. 일단 세레머니를 하고 있긴 합니다만, 자, 구오스시엔 선수가 일단 일어났습니다.
네.
자, 김승호 레프리 다시 한번 경기를 진행시킵니다.
오!
어! 경기 마무리됩니다.
턱에 꽂혔죠.
돌려차기. 발차기는 돌려차기입니다. 를 보여준 태권도를 대표하는 하운표.
와, 지금 응원단 분들 난리가 났습니다.
이날 경기는 일 라운드 시작부터 하운표 선수가 일방적인 공세를 퍼부으며 태권도 선수다운 날카로운 킥을 앞세워 구오스시엔 선수를 몰아쳤습니다. 두 번 연속으로 연달아 넉다운을 시킨 하운표 선수를 상대로 클린치를 하며 버티던 구오스시엔 선수는 하운표 선수의 화려한 뒤돌려차기를 맞고 다운되며 일 라운드 이 분 삼십칠 초 티케이오로 승리하며 발차기 기술을 통해 승리하겠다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객석에서는 하운표 선수를 응원하러 온 많은 팬들의 함성소리로 현장의 분위기는 더욱 뜨거웠으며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하운표 선수는 준비한 모든 것들을 보여줄 수 있어 다행이다며 기쁨의 미소를 보냈습니다. 한중 국가대항전의 자존심을 건 대결에서 대한민국 태권파이터 하운표 선수가 중국을 상대로 한 수 위의 경기를 보여주며 경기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태권파이터 하운표 선수의 출격으로 큰 관심을 모았던 AFC 십사 대회에서는 십팔 세 신예 김한별 선수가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탄탄한 무에타이를 바탕으로 어린 나이지만 이십삼 전 십육 승 칠 패의 경험을 가진 김한별 선수는 예상대로 치열한 타격전을 펼쳤습니다.
선수의 킥이 가드까지 부숴버리더라고요.
네, 정말 강한 자기 거리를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어, 강력합니다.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네.
하운표 선수는 이 킥이 소리가 달라요.
아, 강력합니다.
아, 로우 킥 강하게 들어있습니다.
자, 로우 킥. 어, 네.
어, 미드 킥도 들어가고요.
어, 네, 좋은데요.
어우, 나래차기 나왔습니다.
아, 지금, 네, 하운표의,
선수의 킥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네.
자, 뒤차기 나왔습니다.
오, 그렇죠.
빠지는 게 아니라 앞쪽으로 계속 압박을 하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처럼요.
어, 김한별. 자, 강력하게 계속해서, 네.
네, 계속적으로 압박을 해야 돼요.
자, 기합수 마지막 삼 라운드 출발했고요. 시작하자마자 김한별이 한번 붙어봤습니다.
아마 세컨 측에서도 아마 욕을 했을 겁니다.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자기 걸 만들라고.
네, 어, 좋아요. 레프트. 지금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자, 두 선수 모두 이제 아, 좋아요.
그렇죠.
난타전. 자, 하운표 선수가 이 펀치도 계속 잘 섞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야 됩니다. 왜냐면은 킥적인 부분에 있어서 김한별 선수가 지금 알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킥이랑 같이 섞어주면서 변칙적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네.
김한별 선수는 그 킥을 안 막기 위해서라도 근접적으로 해서 자기 거를 해야 됩니다. 빠지는 순간 킥이 나오거든요.
네.
지금처럼. 네, 저런 킥.
어, 네.
저런 킥이 위험해요.
위험했어요, 김한별.
네. 올리고 자기 거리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어, 맞았어요!
어허! 자, 지금 데미지가 큰데요?
왼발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지금. 김, 김한별 선수 가드 올려야 돼요.
자, 지금은 네.
지금 펀치도.
아, 근데 이제 김한별 선수의 이 맷집이 또 좋다고 표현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지금 대단했습니다.
야, 웬만하면 다운일 텐데 그걸 버텨내네요, 김한별 선수.
그렇죠. 저도 맞는 순간 넘어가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자, 우선 하운표의 킥이
김한별, 김한별 선수 거리를 주면 안 돼요.
네, 자, 엄청난 데미지를 입혔습니다. 오, 네.
계속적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김한별이 적극적으로 가고 있고 있는 두 선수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펀치로도 계속 지금 하운표 선수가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공격적으로.
네.
김한별 선수 기다리면 안 돼요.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자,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킥이 장점인 하운표 선수에게 말려들지 않기 위해서 타격을 앞세워 근접전을 시도하며 경기 운영을 보여준 김한별 선수를 상대로 노련한 스텝으로 거리를 조절하며 로우킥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김한별 선수 또한 상대의 집중 견제에 흔들리지 않고 과감하게 앞으로 나가며 주먹을 뻗었습니다. 이 라운드부터 차츰 하운표 선수가 주도권을 잡아가며 다양한 킥을 통해 김한별 선수를 견제하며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주도권을 잡은 하운표 선수는 뒤돌려차기와 내려차기로 케이오를 노렸으나 김한별 선수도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두 선수는 삼 라운드 시작과 동시에 난타전을 펼쳤습니다. 김한별 선수가 달라붙으면 킥과 펀치의 컨비네이션을 통해 하운표 선수는 거리를 벌렸습니다. 경기 종료를 사십삼 초 남겨둔 시점에서 하운표 선수가 왼발 하이킥을 꽂으며 김한별 선수를 압도했고 경기 종료 직전에도 정확한 하이킥으로 케이오를 노렸으나 무산되었습니다. 경기의 승패는 심판에게 넘어갔고 이 라운드와 삼 라운드에서 다양한 킥 공세로 경기를 리드한 하운표 선수가 심판 판정 사 대 영으로 판정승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하운표 선수는 보여주고 싶은 것이 많았다. 킥 위주로 연습했는데 케이오를 거두지 못해서 아쉽다라며 짧은 경기 소감을 남겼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성실하고 겸손하게 자신의 길을 걸으며 꿈을 위해 천천히 한 걸음씩 성장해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태권파이터인 그는 뒤돌려차기 한 방으로 중국 선수를 무릎 꿇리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통무술인 태권도의 위대함을 알려준 장본인입니다. 앞으로도 누군가의 스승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태권파이터로 더욱 성장해 나가는 하운표 선수 응원하며 저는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